2000년이라는 긴 시간을 뛰어넘어 마치 현대사회를 직접 보고 쓴 것 같은 한 천재 역사가의 놀라운 통찰을 통해 우리의 문제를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2000년 전 중국 한나라의 역사가 사마천의 사기는 인간 본성에 대한 날카로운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무릇 보통 사람은 자기보다 10배 부자에 대해서는 욕을 하고 100배가 되면 무서워하고 1000배가 되면 그 사람 일을 해주고 10,000배가 되면 그 사람 노예가 된다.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걸어가는 사람들, 반짝이는 명품 매장들, 야근 중인 사무실의 불빛들. 마치 사마천이 지금 이 순간을 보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요? 지금부터 사마천이 꿰뚫어본 현대인의 심리를 파헤쳐 봅니다. 10배의 법칙. 질투와 비난의 심리학. 인스타그램에서 호화로운 저녁 식사 사진을 본 적 있으신가요? 누가 저런 돈을 음식에 쓰나? 페이스북에서 새 차를 자랑하는 지인을 본 적 있으신가요? 저건 너무 과한데. 유튜브에서 호화로운 신혼집 영상을 본 적 있으신가요? 저런 집은 투기가 아닐까? 심리학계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뇌는 비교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는 생존에 필요한 본능이었죠. 하지만 현대사회에서 이 비교 본능은 오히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SNS 사용 시간과 우울감은 비례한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소득 수준과 행복도는 비례하지 않지요. 물질적으로 풍요해질수록 정신적으로 빈곤해지는 역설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100배의 법칙. 두려움의 지배. 현대인의 두려움은 더 이상 맹수나 자연재해가 아닙니다. 사회적 지위, 경제적 능력, 타인의 시선. 이것들이 현대인을 옥죄는 새로운 공포가 되었습니다. 직장인의 90%는 상사 공포증을 경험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연봉이 올라갈수록 연봉 격차에 따른 스트레스 지수는 올라가지요. 역설적이게도 사회적 지위가 올라갈수록 자존감도 비례해서 올라가지 않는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천배의 법칙, 자발적 복종. 어두운 사무실, 퇴근 후 홀로 남은 직장인. 직장인 오과장의 일기장이 천천히 펼쳐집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지금까지 사회가 정해놓은 기준과 타인의 시선에 맞추며 살아왔다. 그 결과 사회적으로 필요한 사람이 되어가고 있지만 동시에 내 내면이 무너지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
이 글이 낯설게 느껴지시나요? 아니면 마치 자신의 이야기로 들리시나요?
내가 하는 모든 행동에는 사실 실질적인 힘이 실려 있지 않다. 내 안에 스스로의 욕망이 없기에 결국 타인을 위해 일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렇게 나는 점점 무기력해지고 있다.
사마천이 말한 천배의 법칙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자발적으로 복종하게 되었을까요? 언제부터 우리의 진정한 욕망은 사라지고 남들이 원하는 대로 살기 시작했을까요? 실제 사례 인터뷰, 전직 금융권 직원.
저는 매일 밤 12시까지 일했습니다. 주말도 없었죠. 높은 연봉이 저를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그 돈의 노예가 되어 있다는 걸.
만배의 법칙. 완전한 속박. 오 과장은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타인을 기쁘게 하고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은 상대가 조금이라도 불편해 보이거나 어쩌다가 작은 실수라도 하면 며칠 동안 불안과 고통 속에 머물곤 한다. 하지만 그것이 정말 나를 위한 삶일까?
아파트 모델하우스, 내 집 마련을 위해 30년 대출, 무리한 할부로 외제차 구매, 백화점 카드값 연체에도 멈출 수 없는 소비. 우리는 타인의 기준에 맞춰 스스로를 규정하며 그 기준에 따라 행동하고 판단하게 됩니다. 결국 이 내면의 기준들이 우리를 노예로 만드는 셈이지요. 주인의 삶, 내 인생의 주인으로 거듭나기. 사마천의 일갈은 현대 사회 속에서 부와 권력에 따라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심리와 태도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사마천은 이것이 반드시 따라야 할 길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사물의 이치라고만 했을 뿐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선택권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주인의 삶은 단순히 외적인 성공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스스로 선택한 길을 걷는 삶입니다. 내면 깊숙한 곳에 묻혀있던 진짜 나를 찾아 진정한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거듭나기 위한 세 가지 실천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자기 성찰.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매일 5분 조용한 시간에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작은 일기장에 솔직한 생각들을 기록해 보세요. 내면의 소리가 곧 나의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둘째, 용기. 변화를 위한 첫걸음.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건 두려움이 따르지만 용기는 근육과 같습니다. 매일 한 가지 두려운 일을 시도하며 그 경험에서 배우고 성장하세요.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자기 대화가 큰 힘이 됩니다. 셋째, 지속적인 배움. 작지만 꾸준한 변화. 실패도 성장의 한 부분입니다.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하나씩 이루어 나가며 자신감을 쌓아보세요. 책, 강의, 그리고 주변의 조언 속에서 영감을 얻으며 꾸준히 나아가면 어느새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은 오직 나입니다. 지금 이 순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내면의 소리가 들린다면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세요. 진정한 자유의 의미. 이제 오가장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나는 나 자신을 믿겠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아 나서겠다. 이미 잊힌 내 욕망을 다시금 되살릴 수 있도록 내게 집중하겠다. 나는 나고 너는 너다. 내 삶을 선택하는 것은 나이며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것도 오직 나뿐이다. 가보자.
2000년 전 사마천은 인간을 속박하는 사슬을 정확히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우리에게 희망도 남겼습니다. 지금 이 순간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을 바라보세요. 당신은 어떤 모습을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과 변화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